손흥민, 이십육 위 러시아 월드컵 맹활약에 소속팀 토트넘 팬들도 반색했다. 손흥민은 이십팔 일 러시아 카잔에서 열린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에프조 조별리그 삼 차전 독일전에 서 일에서 영으로 앞선 후반 추가 시간 육 분에 쐐기골을 성공시키면서 한국의 이에서 영 승리를 이끌었다. 이 차전 멕시코전에 이어 이번 대회 개인 이 호 골을 터뜨린 손흥민은 국제축구연맹 피파 랭킹 일 위 독일을 꺾는 데 기여하고 포효했다. 손흥민의 활약상에 소속팀인 잉글랜드 토트넘 홋스퍼의 팬들도 열광했다. 토트넘 구단은 트위터, 페이스북 등 공식 소셜미디어를 통해 손흥민의 활약상을 신속하게 알리고 공유했다. 특히 잉글랜드 팬들이 전통적으로 독일과 앙숙 관계여서 손흥민이 독일을 꺾는 데 기여했다는 면에서 더 크게 반색하는 분위기였다. 팬들은 대부분 손흥민의 별칭인 소니, 소니를 언급하면서 축하 인사를 전했다. 아이디, 존 스테브 스는 비록 한국이 조 삼 위를 기록했지만 소니에겐 번뜩이는 결과가 나왔다. 한국은 매우 자랑스러워해도 된다. 고 했고, 린 마틴은 다른 스퍼스 동료들의 압박 속에서도 넌 잘했어, 고마워 소니. 라고 전했다. 다섯 골로 현재 득점 선두에 올라있는 해리 케인, 잉글랜드 십육 강 진출을 이끈 크리스티안 에릭 센, 덴마크, 위고 요리스, 프랑스 등과 비교됐던 상황을 언급한 것이다. 앤더 데이는 손은 늘 환하게 빛난다. 우리의 좋아하는 선수 중 한 명인 그가 그의 클럽과 나라의 신뢰를 안겼다. 고 평가했다. 그러면서 손흥민을 다음 시즌에도 토트넘에서 볼 수 있기를 바라는 메시지도 있었다. 폴 놀란, 은 소 니, 즐거운 휴가 보내고 상쾌한 마음으로 다시 돌아와. 빅시즌이 기다리고 있어 라고 했고 웬디 에드워즈 도 좋은 휴가 보내요. 우리는 당신을 팔월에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라고 올렸다. 최근 손 흥민이 잉글랜드 다른 클럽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적설 이 불거진 터라 향후 거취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. 일부 에선 그의 병역 문제에 대해 궁금한 반응을 올리기도 했다. 김지한 기자 케이아이엠 점 제이아이에이치에이엔 골뱅이 제이오엔지에이엔지 점 씨 오 점 케이알.